연예인들처럼 주름 없이 매끈하고 기미 잡티 없는 깨끗한 피부, 어떻게 그렇게 피부가 좋은지 궁금했는데요. 요즘 피부 좋은 연예인들 사이에서 입소문난 제품이 하나 있다고 해서 가져왔습니다. 바로 퓨어라이트 미라클 C크림. 평소에는 비싸서 보기만 했다가 이번에 삼만 구천 원으로 할인 이벤트를 한다고 해서 구매해봤습니다. 천궁 지황 같은 귀한 한방 성분이 듬뿍 들어있어서 기미, 잡티, 주름까지 한 번에 개선해주고 효과가 좋아서 백화점에서도 판매되는 제품이라네요. 솔직히 반신반의해서 요즘 피부가 많이 상하신 우리 할머니 피부에 직접 테스트해봤는데요. 하는 김에 정밀 피부 측정도 함께 진행해봤습니다.
아유, 어머니 피부 관리 좀 하셔야겠다. 여기 주름이랑 기미랑 어머니 나이보다 훨씬 많이 있으세요.
일단 먼저 세수부터 하고 하루에 한 번 그냥 삼 주 동안 꾸준히 바르기만 하면 된다고 하네요. 과연 효과가 얼마나 좋을까요?
와우, 처녀 때 피부보다 더 좋아졌네.
와, 진짜 우리 할머니 맞아? 깊게 파였던 주름들이 매끈하고 팽팽하게 펴졌고 얼굴에 많았던 검버섯들도 한눈에 봐도 다 사라졌네요. 피부 나이도 다시 측정해봤는데.
이야, 어머니 삼 주 동안 도대체 뭘 하신 거예요? 여기 기미랑 잡티랑 주름이랑 그냥 다 없어지셨는데? 피부톤은 왜 이렇게 하얘지셨어?
내가 피부과에서 백만 원 넘게 썼는데 웬만한 레이저시술보다 이게 훨씬 낫다. 앞으로 난 이것만 쓸 거야.